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느헤미야가 만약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준비하지 않았다면 왕 앞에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을지라도 그 기회를 잘 살릴 수 있었겠습니까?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늘의 지혜를 구했고 자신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은혜를 입었다라는 사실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잘 기억해 보세요. 은혜의 공간은요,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. 우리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하나님은요, 언제나 두 팔을 벌려 우리에게 은혜의 공간을 만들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저 그렇다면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은 누가 누리는 거예요? 바로 우리가 누리는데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에 달렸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요, 느헤미야도 이 은혜의 공간에 들어가는데 무엇라고 고백하냐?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라고 말합니다. 믿음을 발휘하는 게, 그 순종의 은혜를 발휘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. 그럴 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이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내가 서 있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기 위하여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여 꼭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